우리는 최고가 아닌 팀이 아니라 높은 실력과 강한 팀에 맞서고 싶습니다. 우리는 홈에서 같이 수준 높은 경기력과 결과를 원합니다. 토트넘은 좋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최근의 분위기를 봐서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처럼 한순간에 상위 팀도 바뀔 수 있으므로 우리 팀도 우리에게 불리하게 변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들은 지난 시즌부터 많은 선수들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번 시즌 환상적인 계약을 하였으며 매우 훌륭한 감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경기에서 이기고 싶다면 구디슨 파크에서 승리에 대한 욕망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홈에서 매 경기마다 강해지고 있고 일요일에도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는 구디슨 파크에 12번째 선수들이 있으므로 최고의 분위기에서 경기를 할 수 있으며 경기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아주 훌륭한 선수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승점도 필요한 상황이죠. 경기는 매우 치열할 것입니다. 지난 시즌과 비슷한 성적을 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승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승리가 필요하고 덧붙여 다시 자신감을 쌓아야 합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미세한 차이들이 결과를 만들므로 우리는 더 강해져야 합니다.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항상 힘든 것을 사실입니다. 우리는 경기에서 뛰며 시간이 필요하며 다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할 것입니다. 어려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 구디슨 파크에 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재 그들은 아마 우리와 비슷하고 전후방으로 움직일 것이며 경기는 힘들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즌에 구디슨 파크에서 잘했고 아주 큰 점수차의 승리를 거두었지만 지금 분위기는 좋지 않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에서는 100% 경기력이 올라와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에버튼 선수들은 우리를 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경기를 즐겨야 하며 모두 기대하고 있고 승점 3점을 딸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Now there's gaps in front of the Everton back four. Son, great first touch. It's another brilliant display from the Spurs number 7. Okay, first touch is good because it takes it away from Keane. Coleman cuts it out. Eriksen! That is fantastic! Kane taps it in.
It's a good ball in, Lamela's there! Erik Lamela brings Tottenham level.
Dele Alli on the follow-up. Spurs have turned it around.
He's gone for it, he's done it! Harry Kane! Everton taking a chance at the far post. Davies arrives now.
And how about this from Christian Eriksen?
So it's Berbatov!
And what a finish from Son!
Up. Yeah. Rise up. We are the apocalypse and a pill that keeps us floating. As we fly above the stars, the night won't scare us falling. So rise up, we're too great to be.